트로트 프린스 가수 이찬원이 3주년을 맞은 KBS 미스터 라디오의 스페셜 전화 이쁜 언변과 명품 입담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연결 주인공으로 깜짝 등장하게 됩니다. 3월 3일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 라디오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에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드디어 내일 3월 4일은 미스터 라디오 3주년입니다. 3주년 특집으로 가수 이찬원님과 배우 이동욱님의 스페셜 전화 연결이 준비되어 있고요. 백화점 상품권, 치킨, 별다방 쿠폰 등 빵빵한 선물도 푸짐하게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그럼 여러분 내일 또 만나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되었습니다. 3주년 특집 스페셜 전화 연결의 두 주인공인 만찢남의 트로트 프린스 가수 이찬원과 배우 이동욱이 심장을 폭행하는 환한 미소를 지어 모이고 있습니다. 만찢남의 사랑스러운 외모를 자랑하는 이찬원은 미스터 라디오의 두 DJ들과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긍디 윤정수와 과거 화요청백전에서 MC와 출연진으로 인연이 있는데요. MC였던 이찬원은 게임의 룰을 친절하게 설명하며 각종 효능을 설명하자 윤정수는 웃으며 이찬원의 노련한 진행 실력을 칭찬했습니다. 견디 남창희는 이찬원의 첫 팬 콘서트 찬스타임 전국 투어를 하는 동안 콘서트 MC를 보았습니다. 이찬원을 서포트하면서 매끄럽고 센스 있는 진행으로 찬스타임의 성공에 기여했습니다. 의리맨 이찬원은 스페셜 전화 연결을 통해 180일 시한부 DJ에서 미스터라디오 최장수 DJ로 거듭나 어느덧 3주년을 맞은 윤정수와 남창희를 진심으로 따뜻하게 축하할 예정입니다. 국민 가수 이찬원이 스페셜 전화 연결 찬스로 등장하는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라디오는 3월 4일 금요일 KBS EFM을 통해 만날 수 있으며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2시간 동안 청취자를 찾아갈 예정입니다.